배경, 소연의 나이 스물네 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 장소, 소연이의 집. 자신의 죽음을 목격한 소연은 이틀 동안 제대로 잠들 수 없었다. 겨우 삼 일 되던 날부터 소연은 편안히 잠들 수 있었다. 오늘도 소연은 편안히 잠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침대에 올랐다. 한편 수린은 달력을 보며 또 팔 일이 지난 것을 확인하였다. 수린은 자신의 방으로 발걸음을 옮기며 생각했다.
팔 일이 지났다. 아무 일 없길 바라지만, 아, 내가 오늘 자는 걸 포기해야겠네. 커피나 한 잔 마셔야겠다.
수린은 거실로 조심해서 발걸음을 옮겼다. 주전자에 물이 끓자 커피를 타는데 소연의 방이 덜컥하고 열렸다. 수린은 깜짝 놀라 소연의 방을 바라봤다. 고개를 빼꼼히 내민 소연은 수린에게.
엄마, 나도 마시면 안 될까? 마시고 싶어요.
놀랬잖아, 인석아.
두 사람은 다시 식탁에 앉아 커피잔을 들고 있었다. 소연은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잔을 내려놓고는 갑자기 머리에 손을 대고 이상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다.
이상하다. 이상한 기억이 나요. 너무 생생하네.
응? 응? 기억이? 꿈이 아니고?
이건 기억인 것 같아요. 아니, 뭐가 이렇게 생생하지?
소연은 신기하다는 듯 수린에게 기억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배경, 소연의 나이 여덟 살, 서기 구백팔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 장소 고려 궁궐 밖 민가.
어머님, 우리 어디로 가야 하옵니까?
쉿, 조용히 하거라. 우리 여기서 천리를 가야 하느니라. 소연아, 한시도 눈을 딴 곳에 두지 말고 어미만 보고 가야 하느니라. 알겠느냐?
네, 어머니.
때는 고려왕국 경종 육 년 되는 해, 경종이 붕어하여 세상을 등지자 경종의 사촌 동생이자 처남인 성종이 왕위를 계승하였다. 당시 경종의 아들 목종은 태어난 지 한 해에 불과하여 왕위에 오를 처지가 안 되자 처남이 즉위를 하게 된 것이다. 당시 나이 여덟 살이 된 소연은 길거리에서 경종의 붕어를 예언하듯 말하고 다녔으며 관아의 소문이 들자 어미를 찾자 수린은 소연을 데리고 한밤중에 도성 밖으로 황급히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어머니,
어허, 조용히 하래도.
소연은 수린을 바라보다 자리에 앉아버렸다. 수린은 뒤를 돌아보며 당황해했다.
어허, 속히 일어나지 못할까.
소피가 마려워요.
수린은 주위를 살피다 소연을 들쳐업고 산속으로 뛰기 시작했다. 주인을 알 수 없는 묘소에 소연을 내려놓고 다시 주위를 살폈다. 안전을 확인하고 소연에게 시간을 주었다. 소연이 일어나 수인에게 다가오자 먼 곳에서 횃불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군사의 목청 소리가 들려왔다.
요물모녀를 잡아라 어서!
수린은 다시 소연을 들쳐업고 산꼭대기로 올라가기 시작했다. 능선을 타고 한여름의 더위를 무릅쓰고 달렸다. 얼마나 달렸을까. 능선 너머로 개울소리가 들려오자 수린은 허겁지겁 달려가 소연을 내려놓고 물을 마셨다. 그런 수린이 안타까운지 소연은 울먹였다.
지금 울면 모든 것이 허사니 참아라.
소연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다 개울 건너 조그만 동굴을 발견하곤 말없이 동굴을 가리켰다. 그런 수린은 소연을 다시 들쳐업고 동굴로 향했다.
동굴은 소연과 수린이 있기에 편안하지만 그리 크지 않았다. 사람 서너 명이면 충분한 공간이었다. 수린은 급하게 나뭇가지로 동굴 입구를 막고 소연이를 껴안고 밖을 살폈다. 개울 건너에 사람 소리가 들렸다. 그들은 찾는 것을 포기하고 다시 능선을 넘어 돌아가기로 했다. 그 소리를 듣고 수린은 안도의 한숨을 몰아 쉬었다.
어머니, 소녀가 잘못했사옵니다.
아니다. 이 어미가 너를 잘 지키지 못했구나.
그렇게 밤을 새우고 아침이 되자 두 사람은 다시 동굴을 나서 능선 가운데 제일 높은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렇게 아침 나절이 지나 정상 초입에 도달하자 조그마한 암자가 눈에 들어왔다. 암자에 다다르자 이름 모를 노승이 나타나 모녀 앞에 합장을 하고 인사를 건넸다.
부디 저희 모녀를 살려주시옵소서.
모녀의 간절한 청에 노승은 두 모녀를 지그시 바라보았다. 그러다 곧 그들이 지낼 수 있는 방으로 안내했다. 그리고 방에 앉아 모녀에게 말을 건넸다. 아이가 무척 영험하군요. 미래를 보다 일이 되었군 그려.
어찌 아시나요? 이 아이는 태어나 다섯 살 때부터 여식으로 천자를 떼고 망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세상에 있는 일들을 미리 알 때는 입으로 발설을 하여 지금 이 처지가 되었사옵니다.
허허 참 기이하도다. 소연이의 기막힌 운명을 알게 된 노승은 그날로부터 소연을 가르치는 스승이 되었고 수리는 절의 소소한 일을 도우며 살아가게 되었다. 배경: 소연의 나이 스물네 살, 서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 장소 소연이의 집. 수리는 한참을 몰두하며 소연이의 이야기를 들었다. 소연이가 여기까지 이야기를 마치고 하품을 하기 시작했다.
그런 소연이를 보자 수린은
이 이야기가 기억이라고?
응.
아이고, 헛소리 하지 말고 어서 자.
이내 기지개를 켜며 소연이 자리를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다. 소연이가 방으로 들어가자 수린의 얼굴이 웃음기가 사라지고 멍하니 거실벽을 바라보았다. 다시 커피잔에 끓여둔 커피를 부으며 소연이의 이야기를 상기하고 있었다. 그렇게 커피를 마시며 세 시간을 버텼다. 그때쯤 소연이의 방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렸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